안녕하세요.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입니다. 개인파산을 신청하여 면책받고 다시 제-, 개인파산을 신청하려면 칠 년이 지나야 재파산 신청이 가능합니다. 면책 결정을 받은 채무자가 그 절차의 채권자 목록에서 일부 채권을 누락한 경우 누락된 채권에 대한 추가적인 파산 면책 신청을 허용하는 방안을 서-, 서울회생법원에서 마련하였습니다. 다중채무이거나 채권이 거듭 양도된 경우 채무자가 채권의 존재를 제대로 알지 못하고 일부 채권을 채권자 목록에 기재하지 못한 채 면책 결정을 받는 경우가 실무에서 많이 발생합니다. 고의로 누락을 시켰다면 이는 비면책 채권이 되지만 실수로 누락을 시켰다면 포괄 면책이 됩니다. 그런데 실수로 누락된 채권자는 자신의 채권이 비면책 채권임을 주장하면서 채무자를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하거나 강제집행을 하는 상황이 종종 발생하고 있습니다. 채무자는 그러한 채권자에 대하여 면책 확인의 소 또는 청구 이의소를 제기하거나 채권자가 제기한 소송에서 피고로서 면책의 항변을 하는 방법으로 대응할 수, 대응할 수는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취약하고 법률 조언을 받기 어려운 채무자가 소송을 통해 채권자에게 대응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이러한 이유들로 서울회생법원에서는 채무자가 종전사건의 채권자 목록에서 누락된 채권의 면책을 구하는 파산 면책을 신청하는 경우 일반적인 파산 면책 절차에 따라 사건을 진행하고 필요시 신문을 통하여 절차 남용 여부를 심리하기로 하였습니다. 한번 파산 면책을 받고 재파산을 하기 위해서는 칠 년이 지나야 하지만 이러한 경우는 이 기간을 적용하지 않기로 한 것입니다. 재신청 시를 기준으로 파산 요건을 판단하고 파산 선고 시 파산 관재인을 선임하여 채무자의 재산 상황과 면책 불허가 사유 등을 조사하며 종전 사건 이후 취득한 재산이 있는 경우에는 환가 배당을 실시합니다. 종전 사건의 채권자 목록에서 누락된 채권자에게 새로이 절차 참여의 기회를 부여하므로 종전 사건에서 악의로 채권자 목록에 기재하지 아니, 아, 기재하지 아니하였는지 여부는 면책 불허가 사유로 고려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종전 파산 신청 시 채무자가 고의로 채권자를 누락했다면 비면책 채권이 맞지만 문제가 발생하면 다시 재파산을 해버리면 됩니다. 종전사건의 면책 결정이 확정된, 확정된 때로부터 칠 년 이내에 다시 파산 신청을 하면서 채권자 목록 누락 채권 이외에 이후 새우, 새, 새로 발생한 채권을 추가한 경우는 그 경위를 신문하여 절차 남용으로 기각할 수 있고 면책 불허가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서울회생법원의 재파산 신설 규정을 살펴보았습니다. 지금까지 법무사호인사무소 김민수 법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